400억 원대 예산이 투입된 남원 테마파크가 동절기 안전점검 등을 이유로 일부 운영을 중단하고 있는데요.
민간업체가 남원시와 위탁업체 간 소송을 벌이고 있어 비정상적인 운영이 장기화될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남호 기자입니다.
남원시 춘향테마파크 인근에 조성된 남원 테마파크입니다. 남원 테마파크는 한파후 관광지의 짚와이어 시설에 대한 운영을 지난 1일부터 임시 중단했습니다. 업체 측은 동절기 안전점검을 운영 중단 이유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속내를 살펴보면 남원 테마파크 측이 위탁업체와 용역비용 일부 미지급 등으로 소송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남원 테마파크는 새로운 위탁업체를 선정하거나 직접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정 때는 하고 싶은데 일단 뭐 저희가 자체 운영 방향을 지금 계속 뭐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시협약에 따라서 저희는 준공도 다 했고 모든 걸 다 마련한 상황에서 사실 이제 남원시가 해야 될 부분을 안 해서 지금 비정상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남원 테마파크는 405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지난 9월 모노레일과 짚와이어 시설을 개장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석 달간 이용객 수가 모노레일은 월평균 11,000여 명, 짚와이어는 1,100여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남원 테마파크 측은 남원시의 감사와 행정소송 등으로 관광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남원시는 원리금 부담을 떠안을 수 있는 협약 내용 변경과 자본금을 증액해야 한다는 입장을 여전히 고수하고 있습니다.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저로서는 옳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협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협의해 나갈 생각 가지고 있고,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남원 테마파크 쪽에서도 저희에 대한 그 법적인 사법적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법으로 풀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 운영이 중단될 경우 남원시가 상당수 채무를 떠안아야 하는 상황. 남원시와 민간사업자, 운영업체 간 소송전이 확대되면서 비정상적 운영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